또?
근데 이거 두 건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외에도 직원들, 다른 여성 직원들에게 또 부적절한 접촉이 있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이게 지금
아, 지금 보니까 또 다른 어떤 옆에 계신 여성을 뒤에서 감싸고 뭐 이렇게 흔들고 막 이런 것도 있네 지금.
그렇죠. 뭐 몸으로 여성 뒤에서 밀고 뭐 이런 여성 직원에게, 시의회 여성 직원에게 그런 일까지 있었다고 하다 보니 민주당에서 이제 난리가 났죠.
예.
지금 가뜩이나 당이 어려운데 이런 문제까지 터져서야 되겠냐. 그래서 징계위가 열렸는데 본인이 징계위 열리기 전에 탈당을 해버린 겁니다.
대체 시의원들 왜 이럴까요? 이번엔 세종시 의회인데요. 상병헌 세종시의회 의장이 동료 의원을 성추행한 혐의로 기소되자 민주당 동료 의원들까지 나서 의장직을 박탈했습니다. 김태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상병헌 시의원에 대한 세종시의회 의장직 불신임 결의안을 두고 투표가 시작됩니다. 상 의원이 성비위 사건에 연루됐기 때문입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적 20명 중 출석 인원 17명, 찬성 15명, 반대 2명, 무효 기권 없습니다.
전체 투표의원 17명 중 11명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걸 감안하면 같은 당 소속 의원들도 불신임안에 대부분 찬성한 겁니다. 결국 지난해 7월 취임 이후